아니 그니까 이거 디재스터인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좀 과장 못해서 다이아의 최애 듀오 뜬 것 같아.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삼 대 일도 가능해, 형?
가능해. 삼 대일 기본인데. 근데 삼 대일 원래 밥 먹듯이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어.
근데 인정할게, 형 폼 오늘 좋다.
아니 원래 쓰레기죠.
쟤네 탑정글 듀오였네.
어. 아 쟤네도?
어, 그래서 형 쪽으로 갔던 거네.
또 듀오끼리 만났을 때 그 승부감 있지 또.
그 이겼을 때 그 짜릿함. 응? 챌린저 부캐라고? 아, 음, 세주 bottom. <clears throat>
일 렙 deny 했거든? 이거 알지? 고수들만 하는 거.
오, 미쳤다.
일단 노플에 개딸피 집 보냈고 경험치 deny도 했고.
응, 응.
어, 어 안 갔네? 얘 노플에 개딸피야. 왜 이렇게.
나도 근데 개딸피야, 형.
아 그래? 어 좀 아쉬운데 근데 뭔가?
어, 그래서 힘들어, 힘들어.
어.
힘들어 하기가. 아, 미드도 끝났네.
좀 힘든 게임 걸릴 때도 되긴 됐어 근데. 아니 첫 판도 따지고 보면 힘든 게임이었는데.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음, 어, bottom 플레이가 너무 좋았는데.
와 아깝다. 와 씨.
조금 템포를 천천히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쏘리, 쏘리. 참아줘, 좀만.
내 쪽보다 어차피 그래 미드나 bottom 쪽 푸는 게 중요해.
음.
<coughs>
나 각오는 있거든요.
빡셀 것 같아.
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아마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선만 가네. 오.
판은 진짜 좀 빡센 게임이구만.
음. 일단은 제압 확인했어. 막, 세주 미드?
아, 잠깐만. 와, 이게 비껴치기가 저렇게 되네?
까비.
이거 용때 내가 텔각도 보긴 할게. 아니면 그냥 내가 차라리 탑에서 어그로 끌고 용을 먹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오늘이 어찌 보면 너무 편안했어, 게임이.
아, 답이 없다, 이건.
너 설마 꺾인 거냐?
아니, 너무 세, 미드가. 아.
근데 나도 좀 꺾이긴 해, 까놓고.
음흠. 많이 빡세네, 진짜 게임.
아, 잠깐만. 와, 더블유 잘못 땅에 찍었네. 와, 나. 아, 이거 기회였는데 내가 너무 삽질했다.
일라오이가 만든 기회. 용쳐! 무지성 용쳐, 그냥. 빨리 와, 이 새끼들아.
와, 씨.
기회야.
딛고 가자. 저게 제 입에 들어갔네, 저 제압이. 아,
아, 이거 용 안 되겠는데? 제발.
이거 내가 그냥 억지로 스플릿하면서 캐리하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 그렇게 한번 해보자.
음. 그냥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먹어라.
음.
강제 캐리 해야 될 땐 여러분 합류하면 안 됩니다. 미드가 워낙 개패급이라 이게 게임이 진짜 빡센데 이게만 하거든?
응, 어, 이길만 해, 지금. 방금처럼만 한번 잘하면 될 것 같아.
아, 나 진짜 요즘 깨달음 먹고 나서 진짜 웬만하면 잘 안 진단 마인드야, 정말로.
음. 그분이 지금 그리고 딜 잘 나와서.
키아나가 너무 큰 게 변수긴 한데 <laughs>
오, 그래도 bottom 이 차는 또 달달하지? 알아요. 와. This is Cloud Templar. 좋아, 형. 지금 너무 좋아. 내가 어떻게든 한 놈만 맡을게.
마음만 꺾이지 마.
음, 한 놈만 맡을게, 형. 진짜. 맞아, 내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내가 공 잘 쓰고.
내가 그래서 일부러 텔 눌러서 빨리 갔거든?
어, 응? 아, 근데, 음,
쟤네 바로 무조건 칠 거야. 스틸 시도나 어떻게 안 되나 혹시? 일단 본대 물리면 끝난다. 근데 잘못하면.
음.
아, 가야겠네.
아, 끝난 것 같은데? 씨.
어, 나도 못 막을 것 같은데.
드레이븐 일단 살긴 살았는데.
드레이븐 얘 살려야 돼.
아, 음.
와, 드레이븐 살았어!
내가! 다이아의 에옥스다 쓰레기들아. 꺼져라 내 영토에서.
형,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형, 잘 버텨줬어.
너까지 위에서 춤출 줄은 몰랐어 동진아.
형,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었어. 나 미... 아, 이거 다 싸먹히겠는데? 그, 키아나가? 키아나가, 형, 키아나? 어, 어, 나이스. 되나? 근데 여기서
아씨 잠깐만.
가는 중, 가는 중? 형, 계속 와봐, 계속 와봐.
가고 있어.
강타 바를게.
너무 빠른데 쟤도?
음, 안 되겠다. 불치 오겠다. 아, 근데 이거 강타 싸움 가면 또 난리 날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뺏겨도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이거, 어?
아 잠깐만. 뺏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싸워야겠네.
아니, 나이스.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잡아.
씨. 이건 치자. 어.
응. 아, 이거 드레이븐 죽었네. 아, 아깝다.
아 나도 스킬이 너무 안 맞는데? 아이씨.
아,
아 이거 내가 이를 너무 못 맞췄다. 나 마음이 급해졌어. 아!
먹었어? 아, 씨. 제발, 드레이븐아. 아, 아깝다.
아 근데 이거 내가 쓰레기처럼 했다. 아 내가 방금도 콤보 아 이가 또 아 이를 아꼈다가 이거 잘 끌었어야 돼. 피아나 공부 궁으로 씹었어야 돼.
<clears throat>
아 이거 내가
형은 별거 없어.
아니야. 근데 이게 아 아까 바론 쪽에서 내가 아 이건 진짜 뭐 이런 얘기하기 너무 쓰레기 같은데 이제 내가 더 잘했으면 진짜 이길만 했는데 내가 그걸 아니까 너무 짜증나. 내가 마음이 급해졌어.
아, 너무 아깝다. 일라오이 좋은 플레이 많이 나왔는데.
네 잘못이야. 어?
형, 미안해.
나 뭐해?
나 클테명이랑 듀오 중이야.
클테형 또 일라고 했어?
그럼. 아, 근데 클테명 잘했어.
클테형 잘했어?
어, 클테명 잘했어.
아니, 클테형 형이야 잘하지.
내가 썼어.
단순히 잘했어라고 하지 마.
내가 못, 내가,
너가 못했다고?
그냥 세 판 동안 내가 다 개
어, 내가 못했어.
어, 아, 너 이 판, 어, 너 이 판 존나 못하긴 했네.
잘했으니까.
응, 아, 내가 너무 못했어. 어. 인정할게. 태훈이가 싸기 전에 내가 막아, 틀어 막았어야 됐는데 그걸 못 틀어 막아가지고.
너도가, 너도 사는데 뭘 틀어막어.
형, 내가 데스 삼 등이야.
동진아, 실력 그래프가 누군가를 가리키고 있어.
응? 형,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 내가 알잖아. 바이라는 챔피언의 숙명.
개쓰레기죠. 제가 개벌레요. 정 개벌레입니다. 쓰레기야, 쓰레기.
하!